아, 근데 세 마리가 근데 질 것 같은데. 아, 요즘.
아니 괜찮아 형. 나 예전에 맥크리 명중률 육 퍼센트였다니까.
오케이, let's go.
오케이, let's go.
어, 벌써 한 마리 없어, 씨발.
오케이 오케이.
아야, 이거 총알전 가면 내가 불리한데.
안돼, 좆됐다.
아, <laughs>
들어와 들어와.
아, 거점은 내 거라고. 먼저 들어오시길.
그렇네.
우리가 들어오네?
Oh yeah.
어, 잠깐만.
Hey, that's pretty good.
형, 형 거점 좀 쩔더라?
내 거.
뭐야, 나 이거 뭔 버그야 이게. 아, 씨피. 어, 아니 나 우클릭 썼는데 씹혔어. 저럴 줄 알았지. 아, 좆됐다.
어. 총알이 벌써 없냐?
아,
아! 아!
왜 이러는 걸까요?
이거 총알 세 마리 너무하다.
와, 이걸 지네. 와, 역시 에임 차이.
아, 나
뭐지?
어디로 날아오냐?
아저씨 위에, 아저씨 위에요 위.
어디 있냐?
아, 까비.
<laughs> 닉 변할 준비하세요! 와, 개새끼야!
까비. 아.
어, 좆됐네.
넌, 나는 네가 벽할게에서 올 줄 알았어.
아, 그러니까 형이 나 그냥 벽 할게 하고 예측해서 맞돌진할 줄 알았거든? 근데 안 하네.
응. 아, 아.
야,
오 씨발, 어, 잠깐만, 제발, 제발.
잘 가라, 현성이! <laughs>
아, 이거 갔어, 완전 진짜 씨발.
잘 가라!
왠지 이럴 것 같더라. 나 지금 솔브 모으기
아, 까비. 오, 나이스!
아, 씨발, 이거 개손했네.
<laughs> 야, 이게 헤드가 된다고?
보다 빠르게 때리긴 했는데.
개꿀. 어, 뭐야, 이게 왜 죽어? 어? 야, 이거 여기 높이 바뀌었어? 이거?
나 너 뭐야?
낙사? 컷. 쉽네요? 어? 아이고, 아프네.
와, 이걸 살아?
그러게. 형 좀 쩔더라. 아, 맛있네, 그냥. <laughs>
너 왜 왼쪽으로 가니? 나 봤는데.
형 좀, 안 돼! 아, 아, 저게 안 돼. 아, 씨.
아!
페이크다.
아, 방금 페이크였어? 와. 뻔했네.
아이고.
한 번은 저에게 주셔야겠습니다.
아, 뭐 그냥 주면 되지, 까이꺼. 안 돼! 아, 에임 차이! 아.
이 대 이겼다.
아니!
와, 잠깐만! 저기요. 아저씨, 그거. 이걸 안 죽는다고요?
아, 진짜 에임으로 찍어 누르는 거 개빡치네.
아, 나 풀충 막 건들라고.
어, 먹었다!
아!
아, 이거 아저씨, 거기 heal pack 먹었어요.
누가 먹으래?
내가. 아씨, 이게 왜 맞아, 이게 왜 맞아. 아, heal pack 먹고 버티는 건데.
원래 위일 순간에 그때 기회로 만든다.
역시 둠피 개똥캐.
Nice.
그게
아, 됐어. 팥찌 먹었으니까 이겼다. 아, 원래 팥찌 먹은 게 이긴 거 아니야?
아, 졌다.
<laughs>
에, 아, 진짜.
아, 뭐야, 별거 없네.
와, 쟤 나한테 안 죽은 거 봐. 와, 쟤 나한테 안 죽은 거 봐.
어, 원래 남자는 자추지. 이거 몰라?